자, 백팔십구 번이야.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하여 엔에이는 삼십오, 엔비는 이십팔, 맞지? 엔에이 교집합 B는 십삼 이상이래. 이때 엔에이 합 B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물어보지. 됐어? 자, 우리가 앞에서 어떤 문제를 풀었어? N의 A 교 B의 최대값, 최소값을 생각해서 풀어봤었어. 자, 그럼 이 최대값, 최소값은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면 N의 A 합 B에 영향을 미쳐. 왜냐면 N의 A 합 B라고 하는 건 N의 A 더하기 N의 B에서 N의 A 교 B를 빼버리거든. 지금 문제상에서 A하고 B는 고정돼 있잖아. 값이 여기하고 여기는 고정돼 있어. 따라서 뭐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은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이랑 이어지겠지. 됐어? 자, 그러면 우리가 엔에이 더하기 엔비는 고정돼 있잖아. 그럼 엔에이가 가장 클 때 가장 많이 빼는 거잖아. 이때 N의 A 합 B는 얼마? 최소값이 되겠지. 엔에이 교 B의 최소값일 때 가장 작게 뺄 때지. 이때는 엔에이 합 B가 가장 클 때겠지. 그래서 이렇게 대응이 되겠지. 따라서 우리가 뭐 엔에이 합 B의 최소값과 최대값은 우리가 교집합의 최대값과 최대 최소값을 각각 구해보면 되겠다 생각하면 돼. 맞지? 엔에이 교 B는 주어진 상황에서 뭐가 돼? 일단 십삼 이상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? N의 A 교 B라고 하는 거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게 얼마? 십삼이라는 거지. 됐어? 자, 그러면 N의 A 교 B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하냐면 최대값은 언제 성립한다 했어? 기억나? 뭐 A 바깥에 큰 엔에이가 삼십오가 있는데 뭐 지금 최소값이 십삼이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여기 있는 B, B라고 하는데 겹치는 부분이 우리가 지금 열세 개라고. 맞지? 그럼 우리가 뭐라 했어? 겹치는 부분을 점점점 늘려보면 된다 했었지? 처음에는 열세 개짜리가 이렇게 뭐 겹치는 부분 파트에서 열세 개가 있었다 하면 우리가 뭐 얘네를 점점 점점 이렇게 뭐 키워서 안으로 넣어보면서 안으로 넣어보면서 증가시키고 얘네를 뭐 키워보면서 점점 점점 뭐 겹치는 부분을 증가시키면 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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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가시키면 여기까지 해도 뭐 점점 증가하지. 증가하지. 그럼 언제까지 증가하겠어? 언제까지? 얘네를 다 안으로 안으로 다 안으로 넣어서 얘가 쏙 이렇게 들어갈 때까지. 그럼 밑에 제일 클 거 아니야. 맞지? 그럼 밑에 제일 크니까 얼마? 안에 지금 뭐 B란 아이가 싹 들어, 쏙 들어가 있는데 B란 아이의 개수는 얼마? 스물여덟 개라고. 맞지? 총 스물여덟 개가 쏙 들어가 있는 이 상황에서, 맞지? 스물여덟 개가 쏙 들어가 있는 이 상황이 가장 크겠지. 따라서 최대값은 얼마? N의 A 교 B의 최대값은 얼마? 스물여덟 개라고. 자, 이걸 통해서 엔에이 합 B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볼게. N의 다시 A 합 B라고 하는 건 얼마? N의 A 더하기 N의 B에다가 N의 A 교 B를 빼는 건데 A하고 B는 각각 삼십오하고 이십팔이잖아. 얘가 삼십오 더하기 이십팔에서 됐지? 첫 번째 빼는 건 얼마? 십삼을 뺄 때 최소값을 뺐을 때가 언제? 최대값부터 뺄까? 위에 순서대로. 최대값을 빼면 얼마? 이십팔을 빼면은 얘의 최소값이 나오겠지? 그 다음 삼십오 더하기 이십팔에서 맞지? 그 다음 얼마? 삼십오 더하기 이십팔에서 최소값 맞지? 최소값 얼마? 십삼. 십삼을 뺄 때가 얼마? 최대값일 거라고. 됐어? 따라서 이제 각각 계산하면 되지. 이십팔하고 이십팔하고 사라지니까 최소값은 얼마? 삼십오이고 그 다음에 십삼을 빼버리면 여기 십삼을 빼버리면은 오고 십오네. 맞지? 그럼 십오를 더해버리면 얼마? 영하고 그러니까 오십이 되어버리네. 따라서 A 합 B의 최대값은 오십, 최대값은 오십이고 최소값은 삼십오라고. 됐나? 따라서 최대값, 최소값 합을 물어보지. 따라서 뭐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얼마? 삼십오 더하기 오십은 얼마? 팔십오가 되겠네. 됐나? 따라서 뭐 답은 팔십오. 됐지? 끝.